결혼 전. 아빠, 아빠도 이렇게 갑자기 떠나버리면 나 혼자 어떻게 살아가라고. 이제 난 정말 고아야. 엄마도 아빠도 내 옆에 아무도 없는 고아라고. 이 세상에 나 혼자야. 야, 임마 정신 차려. 아저씨 장례 이제 시작인데 너 이렇게 울다 쓰러지겠어. 찬호야, 뭐라도 먹어야 힘을 내지. 너 삼 일을 넘게 물도 안 마셨어. 잠깐 앉아, 어? 우리 물이라도 좀 마시고 힘내자. 아, 내가 부탁할게. 너 이러다가 병나, 임마. 아, 자기야, 어쩌면 좋아. 이렇게 힘들어서 어쩌면 좋아. 진아야, 내가 너무 미안해. 너 앞에서는 강한 모습만 보여주고 싶은데 너무 무섭고 외롭다. 이 세상에 나 혼자 남은 것 같아. 내 편이 아무도 없는 그런 기분이야. 야, 이 자식아, 네가 왜 혼자야? 진아도 있고 우리도 네 옆에 있는데. 아저씨 빈자리 우리가 다 채워줄 수 없어도 그래도 우리가 네 옆에 평생 있을 거야. 그러니까 제발 찬호에 힘 좀 내. 그래, 찬호야. 아버님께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지. 장례식 후. 찬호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서 걱정이야. 아버님 건강이 안 좋긴 하셨지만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길지는 몰랐어. 우리 결혼식 많이 기다리셨는데 보시지도 못하고. 우리 동창들 다 놀랐지. 어렸을 때 찬호네 집 가서 다 같이 자주 놀았잖아. 그때 아저씨가 볶음밥도 해주시고 잘 챙겨주셨는데. 맞아, 그랬지. 아버님 장례식에 동창들이 다들 와서 인사드리는 거 보니까 너무 고맙더라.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아저씨가 워낙 좋은 분이셨잖아. 찬호가 빨리 힘을 내야 될 텐데 걱정이야. 아, 근데 찬호 엄마에 대해선 뭐 들은 것 좀 있어? 우리 어렸을 때부터 안 계셨잖아. 아, 음, 나도 들은 걸로는 찬호 태어나고 바로 아버님이 찬호 혼자 키우게 되셨고 어머님이랑 헤어지셨다고 했어. 이유는 찬호도 모르고. 찬호가 계속 엄마를 찾아보는 것 같더라고. 너도 잘 알고 있겠지만. 사춘기 이후로 아버님이랑도 그 문제로 여러 번 다툰 것 같더라고. 그냥 어른들의 사정이었다라고만 말씀해 주시고 어머님 관련해서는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으셨대. 정보가 없으니 찬호도 찾아는 보고 있지만 어려운 것 같아. 아저씨까지 돌아가셨으니 상황이 더욱 어렵겠네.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안 좋아. 이제 본인은 고아라고 아버님 영정 앞에서 우는데 가슴이 아프더라고. 어머님 찾는 거라도 돕고 싶은데 방법이 없네. 어른들 사정이라지만 그래도 찬호에겐 말씀 좀 해주시지.
미혼부로 어린 나이에 찬호 키우시면서 아버님 나름의 사정이 있으셨겠지. 찬호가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혼자 있으면 생각도 많아질 거니까 우리가 좀 돌아가면서 찬호 불러내서 술도 사주고 밥도 먹이고 할게. 너도 힘들었을 텐데 몸도 챙겨. 고마워. 그래도 너희가 옆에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아버님 장례식 때도 정말 큰 힘이 됐어. 둘만으로는 너무 어려웠을 거야. 친구 좋다는 게 뭐야. 당연히 도와야지. <laughs> 그럼 믿고 있을게. 고마워. 결혼 후. 오늘은 무려 삼십 년 만에 헤어졌던 엄마와 딸이 정말 우연한 사건으로 다시 만나게 된 사연의 주인공을 모셨는데요. 스튜디오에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아휴, 어렸을 때 시장에서 딸을 잃어버렸어요. 아, 평생을 그리워했는데 이렇게 만나니 꿈 같아요. 와, 저런 일도 다 있네. 저 여자는 엄마가 없다고 평생을 믿고 살다가 얼마나 행복할까. 갑자기 하늘에서 엄마가 뚝 하고 떨어진 거잖아. 저 여자분이 그렇게 부러워? 당연하지. 나도 저렇게 하늘에서 엄마가 뚝 떨어지면 좋겠어. 아이고, 우리 애기. 이리 와. 와이프가 한번 꽉 안아줄게. <laughs> 자, 빨리 꽉 안아줘. 얼마 후. 혹시 이상철 씨 아들 맞습니까? 팔십삼 년생 구월생인. 네? 갑자기 저희 아버지는 왜... 누군데 저를 찾으시는 거죠? 이상철 씨 아들 맞아요? 정말 맞아요? 저희 아버지가 이상철인데 왜 자꾸 찾으시는 거죠? 아니, 누구신지... 아이고, 아이, 맞구나. 드디어 찾았어. 나가, 엄마야, 엄마. 엄마, 엄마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얼마나 찾았는데 왜 이렇게 꽁꽁 숨어 있었어? 아이, 난 죽을 때까지 너를 못 만날까 봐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 저를 찾으셨다고요? 정말 제 엄마가 맞아요? 그걸 제가 어떻게 믿어요? 너 낳고 바로 도망 나오느라 사진이라고는 이거 한 장뿐이구나. 백 일 조금 넘긴 너를 두고 그 추운 날 죽을 각오로 나왔는데. 도망을 가다뇨? 저 아이가 정말 제가 맞는 거예요? 우리 아가 엄마한테 얼굴이라도 한번 보여줄 수 없겠니? 내가 죽기 전에 소원이 있다면 딱 한 번만이라도 너를 만나는 거였어. <laughs> 지금은 너무 혼란스러워요. 저한테도 시간을 주세요. 그래, 아가. 갑자기 엄마라는 사람이 찾아왔으니 얼마나 놀랐겠니. 아가, 엄마는 너를 버리고 간 게 아니야. 그러니까 엄마 말 믿고 한 번만 내 이야기를 들어주면 좋겠다. 기다리고 있으마. 그날 저녁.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혼란스러워. 저 사진이 당신이라는 증거도 없잖아. 너무 갑작스럽기도 하고. 만나서 사실 확인을 해야겠어. 내일 당장 만나야겠어. 일단 만나기 전에 친자 확인부터 해봐. 당신 마음 급한 건 알겠지만 확실히 해두고 시작을 해야지. 괜히 기대했다가 아니면 어떻게 해. 당신 말이 맞아. 지금 너무 서두르려다가 실수하겠어. 진정하고 일단 친자 확인부터 받아보자. 오랜 시간을 기다려온 일이잖아. 검사 후. 아, 자기야, 검사 결과 나왔어. 검사 결과는 어때? 정말 당신 어머님이 맞는 거야? 맞아. 우리 엄마야. 내가 그렇게 그리워하던 엄마가 맞아. 아빠가 그렇게 떠나고 세상에 정말 홀로 남겨진 기분이었는데 너무 얼떨떨해. 자기야, 너무 축하해. 우리 빨리 어머님 찾아뵙자. 어떻게 지내셨는지 또 당신이랑 얼마나 닮으셨는지 나도 너무 궁금해. 진정을 해야 되는데 회사에서 너무 벅차고 눈물이 나서 진정을 할 수가 없어. 괜찮아. 괜찮을 거야. 내가 옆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그동안 얼마나 마음고생을 많이 했어. 우리 찬호, 이젠 어머님이랑 행복할 거야. 고마워, 진아야. 내가 용기 내서 엄마한테 연락해볼게. 그날 오후. 찬호가 어머님을 찾았어. 검사 결과가 오늘 나왔는데 지난번에 연락 왔다고 한 그 여성분이 찬호 친모가 맞대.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나도 너무 놀라서 지금 일도 못하겠어. 아, 찬호는 얼마나 벅차겠어. 정말 이런 일도 다 있다. 이게 몇 년 만이야? 우리가 벌써 올해 마흔이니까. 찬호는 사십 년 만에 엄마를 찾은 거잖아. 그러니까 지난번에 삼십 년 만에 엄마를 찾았다고 방송에 나온 여자를 보고 찬호가 얼마나 부러워하던지. 내가 다 마음이 아팠는데 찬호는 무려 사십 년 만에 어머님을 찾은 거라니까. 정말 너무 축하해. 아저씨 돌아가시고 찬호가 방황도 하고 힘들어했는데 이렇게 어머님을 찾게 되다니 다행이야. 찬호가 좋아하는 거 보니까 나도 얼마나 기쁜지 몰라. 근데 왜 어머님은 사십 년 가까이 찾아오지도 않으셨던 거래? 그 얘기는 찬호랑 만나서 해주시겠다고 하셨어. 그러면서 찬호를 절대 버리고 간 게 아니라고 몇 번을 이야기하시더라고. 계속 찬호를 보고 싶어서 찾으셨대. 일단 만나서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겠어. 언제 보기로 했어? 찬호가 연락 드려본다고 했으니까 조만간 빨리 찾아뵈야지. 주말.
첫 만남에 미안해요. 찬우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너무 궁금해서 참을 수가 있어야지. 아이, 그래서 실례인 걸 알면서도 이렇게 집으로 찾아왔어요. 아니에요, 어머님. 당연히 그러셔야죠. 밖에서 식사 대접했어도 집으로 모시고 왔을 거예요. <laughs> 십 년 전에 결혼해서 둘 다 아이 생각은 없어서 이렇게 둘이 살고 있어요. 아휴, 어쩜 이렇게 고울까. <laughs> 내가 우리 아가 장가가는 것도 보지 못하고. 어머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왜 한 번도 저를 찾지 않으신 거예요? 그건 다 오해야, 아가. 네 아빠가 뭐라고 얘기했을지 모르지만 엄만 너를 버린 게 아니야. 정말이야. 믿어다오. 아빠는 엄마에 대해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요. 돌아가실 때까지. 저도 엄마를 찾고 싶었지만 아는 게 없어서 찾지도 못했고요. 우리 둘 다 부모 형제 없이 방황하며 크던 어린 학생들이었고 공장을 다니며 만나 고등학생 때 너를 임신했단다. 어머, 정말 어린 나이에. 그랬지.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나이에 덜컥 임신을 했고 그래도 우리 둘이서 너를 낳아서 잘 키워보려고 노력했지. 그런데 왜 저랑 아빠를 두고 도망가신 거예요? 죽은 네 아빠를 욕보이곤 싶진 않지만 막상 아이를 낳으니 부담이 되었는지 밖으로만 나돌고 너랑 나는 한번 둘러보질 않더구나. 아빠가요? 아니에요. 평생 저를 위해 희생하며 사셨어요. 그래, 그렇게 정신을 차렸다니 다행이지 뭐냐. 어쨌든 내가 우리도 먹고 살아야 하지 않겠냐고 한마디 했더니 그날 밤 나를 죽일 듯이 때렸단다. 출산해서 겨우 몸을 풀고 있는 지 아내를. 세상에, 아, 아버님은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맞으면서도 너랑 같이 살고 싶었다. 그런데 그날은 나한테 칼까지 들고 위협을 하더구나. 그냥 다 같이 죽자고 하면서. 어떻게 그런 일이. 그때 내가 어리석었어. 너를 데리고 같이 나왔어야 했는데. 잠깐 피해 있다가 다시 돌아올 생각으로 맨발로 도망 나온 거였거든. 그런데, 아이 그런데 삼 일 뒤에 돌아가 보니 너를 데리고 그 인간이 떠나버렸지 뭐냐. 지금까지 하신 말씀이 정말 사실이에요? 정말 우리 아빠가 엄마를 때렸다는 거예요? <laughs> 아가, 내가 이곳까진 보이고 싶지 않았지만 온몸에 이런 흉터가 남아있단다. 난 정말 딱 삼 일만 피해 있을 생각이었어. 어떤 애미가 제 새끼를 두고 나가겠니? 찬호야, 괜찮아? 어머님, 저희도 너무 혼란스러워요. 어렸을 때부터 본 아버님은 정말 자상하셨거든요. 아이고, 그 자상한 모습 내가 도망치기 전에 보였어야지. 그래, 이 핏덩이를 두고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지 않았을 텐데. 엄마, 지금 엄마 말을 전부 믿을 순 없지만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진 않을게요. 그래도 저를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고맙다. 고마워, 아가. 엄마를 원망해도 괜찮아. 이 엄마가 얼마나 미웠겠어. 그래도 네 옆에서 이런 원망을 받아줄 수 있어서 엄마는 이제는 죽어도 한이 없어. 그런 말씀 마세요. 지금이라도 우리가 만나게 됐으니까 그동안 못했던 효도 앞으로 잘할게요. 네, 어머님. 그동안 찬호를 그리워하면서 얼마나 힘드셨어요. 이 사람도 엄마를 어찌나 그리워했던지. 진아야, 고마워. 엄마, 저도 많이 힘들었어요. 세상에 부모가 다 떠나서 이제는 정말 고아라고 생각했거든요. 네가 왜 고아야? 이렇게 엄마가 살아있는데. 앞으로 그런 생각하지 말아라. 엄마가 항상 네 옆에 있을 거야. 시모를 찾은 후 한 달 뒤. 자기야, 갑자기 적금이 해약이 됐네. 목돈이 필요했던 거야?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 아니지? 아, 진아야, 사실은 지난주에 엄마랑 만나서 밥을 먹는데 엄마 사정이 너무 딱하더라고. 아무래도 배운 것도 없고 젊은 나이에 하루 벌어 하루 살다 보니 돈도 모으지 못하셨나 봐. 그래서 어머님 도와드리려고 갑자기 적금을 해약한 거야? 당장 월세 내는 것도 빠듯하신 것 같은데 내가 어떻게 모른 척하고 있겠어. 그리고 그 돈은 해외여행 가려고 모으던 거잖아. 중요한 돈도 아니었고. 다음 달에 보너스 들어오면 내가 선물 좋은 걸로 하나 사줄게. 상의라도 하고 해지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동안 못했던 거 전부 해드리고 싶어. 여자 혼자 얼마나 힘드셨겠어. 나 그리워서 재혼도 안 하시고 그렇게 사셨다는데. 알겠어. 당신 마음 이해해. 일주일 뒤.
진아야, 찬우는 집에 들어왔니? 어머, 어머님. 찬우는 오늘 회사 일이 늦는다고 아직 퇴근 못했어요. 그래. 그래서 찬우가 연락이 어려웠구나. 이거 큰일이네. 어머님 무슨 일 있으세요? 찬우 씨 연락이 급하신 거예요? 어, 아휴, 우리 집 보일러가 갑자기 고장이 나서 이 추운 겨울에 집에서 입김이 나오네. 수리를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가네. 아, 보일러가 수리 비용이 많이 들어가긴 하죠. 너무 급해서 찬우한테 수리비 좀 잠깐 빌릴 수 있을지 연락을 해봤는데, 아이, 바쁜가 보다. 아이고, 진아야, 아, 내가 또 주절주절 얘기했네. 못 들은 걸로 해라. 아니에요, 어머님. 저희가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제가 계좌로 수리비 입금할 테니까 오늘 바로 수리 받으세요. 아유, 아, 이걸 고마워서 어쩌지? 고맙다, 진아야. 한 달 뒤. 어, 세상에. 자기야, 이게 뭐야? 당신 카드값이 이게 얼마야? 삼백만 원? 아, 삼백만 원? 아, 아이, 내가 이번 달에 카드를 좀 많이 긁었네. 어? 에스테틱 십 회권, 여성복 삼십오만 원, 한우집 이십오만 원? 이거 전부 당신이 쓴 거 맞아? 아, 아니, 사실은 어머님이 용돈이 부족하신 것 같아서 내가 카드를 드렸어. 뭐? 당신 나랑 상의도 없이 뭐 하는 거야? 그리고 어머님은 무슨 아들 카드로 삼백만 원을 긁어. 피부과에 옷집에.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야, 진아야, 이해 좀 해줘. 너랑 장모님은 이런 거 평생을 누리고 살았겠지만 우리 엄마는 매일을 주방에서 일하고 고생만 하며 살았는데 아들 하나 있는 게 효도 좀 하겠다는데. 효도하는 거 좋아. 어머님도 고생하셨으니까 못 해보신 거 다 누리면서 사셔야지. 근데 달에 삼백만 원 이상이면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겠어? 처음이라 그러신 거야. 내가 잘 얘기할게. 다음 날. 그래서 찬우 카드로 삼백만 원을 긁으신 거야? 하, 진짜 대박이다. 나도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 찬우 마음도 이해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아들 카드를 삼백씩 긁으시는 거는 너무하신 거 아니야? 우리 엄마한테 내가 한도 없으니까 카드 마음껏 긁으라고 해도 자식들 고생한 돈이라고 삼십도 못 쓰고 돌려주시더라. 그러니까 어머님 찾은 건 정말 감사한 일이지만 우리 생활비가 못해도 세 배, 아니? 네다섯 배는 늘어난 기분이야. 당연히 그렇겠지. 주말마다 좋은 식당 모시고 가고 여행 가고. 너도 참 고생이다. 찬우는 무슨 말만 하면 서운하다고 눈물바람이니까 말도 못하겠어. 지금 뒤에 뭐가 들어오겠어? 아휴, 일단 본인 월급에서 알아서 처리하라고 해. 갑자기 생긴 시어머니에 내 허리가 휜다 휘어. 삼 일 뒤. 자기야, 오늘 늦어? 같이 저녁 먹기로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 아 그랬지? 아, 미안한데 어쩌지? 내가 오늘은 밖에서 저녁을 먹고 들어갈 것 같아. 뭐야? 그럼 미리 말을 했어야지. 난 자기랑 먹는다고 한 시간을 넘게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내 생각은 안 해? 미안해. 어머님이 갑자기 회사를 찾아오셔서. 아, 저녁 식사는 같이 하고 가야 될 것 같아. 어머님이? 갑자기 당신 회사를 왜? 무슨 일 있으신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지난주에 다녀왔던 갈비집이 입에 맞으셨는지 오늘 저녁을 거기서 드시고 싶다고 하시네. <laughs> 우리 엄마 너무 귀엽지? 아, 그 갈비집? 거기 소갈비라 한번 다녀오면 진짜 비싼데. 야, 엄마 입에 들어가는 게 아까워? 난 엄마가 잘 드시는 것만 봐도 배가 불러. 잘났어. 아주 실컷 배부르게 드시고 오셔. 나도 우리 집 가서 배 터지게 먹고 올 거니까. 아, 넌 왜 이렇게 갈수록 애처럼 변하냐? 하, 너도 오랜만에 장모님 장인어른께 가서 효도나 하고 와. 난 내가 알아서 잘해. 걱정 마셔. 일주일 뒤. 진아야, 회사 일 바쁘니? 내가 너한테 부탁할 게 있는데. 부탁이요? 무슨... 아유, 아유, 그게... 어머님, 무슨 일이신데 말씀을 못하세요? 진아야, 내가 금방 갚을 테니까 삼천 정도만 빌려줄 수 있을까? 사정이 있어서 그래. 삼천이요? 아, 제가 그렇게 큰 돈이 어디에 있겠어요. 그리고 갑자기 큰 돈은 왜 필요하신 거예요? 무슨 일이신 건데요? 아휴, 이유는 물어보지 말고. 아이, 너희 돈 잘 벌잖아. 내가 아들 돈을 들고 도망이라도 가겠어. 아이, 사십 년 만에 만난 아들인데. 어머님, 아, 그래도 너무 갑작스럽고 저희 그렇게 큰 돈은 없어요. 잘 사는 것도 아니고요. 어쩜 이렇게 매정하니? 아, 내가 찬우한테 말해볼게. 그날 저녁.
엄마가 이렇게까지 부탁하시는데, 아, 그깟 삼천이 그렇게 아까워? 내가 그동안 너한테 얼마나 잘했어. 근데 넌 이것 하나 못 해주는 거야? 아, 그런 게 아니잖아. 내가 삼촌이 아까워서 그렇대? 무슨 일인지 말도 안 하시고, 아, 지금까지 어머님께 들어간 돈이 전부 얼마야? 말 못할 사정이 있으신 거겠지. 너 나한테 전부 다 말할 수 있냐? 적어도 이렇게 큰 돈이 필요하신 일이라면 의논을 하셔야지. 이번 일은 그냥 못 넘어가. 그럼 엄마한테 돈을 못 해주겠다는 거야? 아, 급한 일이면 어쩌려고. 어머님이 필요하시면 말씀하시겠지. 당신 어머님 일에는 정신을 못 차리는데 제발 이성적으로 좀 생각해. 넌 부모님이 전부 살아계시니 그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겠지. 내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한다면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하겠어? 나가서 물어봐. 내가 이상한지 당신이 이상한지. 지금 나가서 어머님 얼굴이라도 보고 와야겠어. 만약 정말 큰일인데 나한테 말도 못하고 계신 거면 어떡해. 그래, 당신이 앞장서. 같이 가서 어머님 이야기 좀 들어보자. 지금 가서 엄마랑 싸우겠다는 거야? 그런 말이 아니잖아. 가서 어머님 얘기 들어보고 필요한 일이면 우리가 도와드려야지. 정말. 그날 밤. 아이, 그러니까 엄마가 조심하라고 했지. 아이, 술 마시고 운전을 왜 해? 아이, 그 정도 합의금을 내가 어떻게 마련을 해? 아이, 이게 무슨 소리야? 잠깐만 기다려봐. 엄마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어봐야겠어. 아유, 몰라. 네 형은 돈을 해주려고 하는데, 아이, 그것이 문제야. 여우 같은 게 옆에서 착 달라붙어서는 돈도 못 쓰게 한다니까. 지금 저 여우 같은 게 나한테 하는 말 맞지? 아이, 엄마가 어떻게 해서든 돈 마련해서 너 사고 친 거 수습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쟤 나준 엄마라고 하니까 아주 어쩔 줄 몰라서 돈다발 들고 오는 거 못 봤어. 아이, 그러니까 서운해하지 말고 기다려. 그 자식도 돈도 없이 죽은 줄 알았더니 자식 앞으로 재산도 많이 남겨뒀더라. 아이, 내가 살살 구슬리면 제 애비 보험금도 나한테 가져다 줄 거야. 그게 이유였어? 역시 내가 바보 같았어. 조금 더 알아봤어야 되는 건데. <laughs> 엄마, 나와봐요. 나오시라고요. 아, 아이고, 아이 찬우야, 언제 온 거야? 왔으면 들어오지 왜 문 앞에 서 있어? 지금 통화한 거 누구예요? 엄마, 자식이 또 있어요? 돈 때문에 나 찾아온 거냐고요? 아, 아이, 무슨 소리야. 어디서 이상한 소리를 듣고 와서 그런 말을 해. 저희 문 앞에서 다 들었어요. 어머님, 저희 아버님 보험금이요? 정말 그게 찬우 씨 찾아온 이유 맞아요? 아이고, 아, 아, 찬우야, 이거 전부 오해야. 아니, 엄마가 설명할게. 너한테 동생이 있다고 하면 너가 충격을 받을까 봐. 아, 그래서 비밀로 한 거야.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빠가 때렸다는 것도 다 지어낸 거고 엄마 바람나서 집 나가셨다면서요. 저 그거 다 알고 있었어요. 예전에 살던 집주인 아줌마 찾아가서 전부 알아봤다고요. 그래도 날 낳아준 부모니까 참고 버티려고 했어요. 그래, 그런 거 다 덮어준다고 하면서 내가 널 낳아준 엄마인 거는 변함없는 거잖아. 그런데 뭐가 문제야? 낳았다고 전부 부모는 아니에요. 왜 잘 살고 있던 사람 두 번 세 번 상처를 주시는 건데요? 정말 너무하시네요. 이렇게 없이 사는 엄마여서 날 무시하는 거니? 그런 거야? 없이 살던 아프셨던 상관없어요. 적어도 절 사랑하는 마음이 진심이길 바랐어요. 근데 오늘 보니 그런 마음도 하나 없으셨네요. 다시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 저 찾아오지 마세요. 죽었다고도 연락하지 마시고요. 그 여자 바람나서 백 일 된 아들과 남편을 버리고 몰래 도망을 간 거였어요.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며 떠돈 것 같더라고요. 그 사이에 몇 번을 아버님을 찾아왔지만 아버님이 다시 붙잡을 생각이 없으니 돈과 함께 절대 남편을 찾지 말라며 부탁에 부탁을 하셨다고 하고요. 아버님께 받은 돈으로 마지막 재혼을 해서 아들까지 낳았지만 다시 이혼하고 아들도 망나니의 사고만 치고 있으니 아버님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떨어질 콩고물이라도 없나 하는 마음에 남편을 찾아낸 거였네요. 남편은 그냥 어머님 돌아가셨다 생각하고 산다고 합니다. 저는 남편 마음에 두 번이나 상처낸 그 여자를 용서 못하겠네요. 아줌마, 낳았다고 전부 엄마가 되는 건 아닙니다. 마지막 양심이란 게 있으면 다시는 우리 남편 찾아오지 마세요.